여러분, 이 집은 한우곰탕이랑 재첩국만 먹고 가도 돈값 하겠는데요. 오늘은 남부민동 부산 공동어시장 쪽으로 점심 먹으러 왔는데요. 이 집은 한국인의 밥상에도 나온 밥집인데 제대로 된 한정식을 세미 뷔페식으로 집밥처럼 든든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하여 방문하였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이고 일요일은 휴무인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음식 한번 보러 가볼까요? 뽀얀 한우곰탕, 꽃게탕, 대첩살 가득한 재첩국, 진한 육개장, 김치찌개, 국물류만 먹어도 이득일 것 같은 다섯 가지의 국 종류들, 맛있는 고추튀김, 그 외 여러가지 음식들, 특히 씹을수록 담백하니 고소함이 올라왔던 부침개, 갓 나온 수육, 갈치구이, 그 외에도 쌈채소 할 것 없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네요. 와, 이렇게 담아왔고요. 이 집 구성이 장난 아니네요, 진짜. 이 집에 국물류만 먹어도 돈값 하겠는데요. 재첩국에 곰탕에 육개장에 김치찌개에 놀랍다. 와, 야, 수육부터 하나 먹어보자. 된장국 찍었어. 음, 뒷다리살인가 앞다리살인가 모르겠네. 들깨가루 버섯찜인가? 음, 오만둥이까지 들어가 있네. 음, 일단 국 종류가 너무 많아서 욕심 좀 부려봤는데요. 국물 뽀얀 거 봐라. 와, 어찌나네. 와, 재첩국 살봐라. 재첩국 좋아하는 내한테는 최고네. 음, 국물 진하네. 육개장 비주얼 보니까 육개장도 보통이 아니던데. 음, 무지하게 진하네. 먹어보자. 부침개, 수육 봐라. 음, 역시 갈치구이는 밥도둑이지. 음. 두부구이. 음. 들깨가루 버섯찜 참 신기하다. 음. 사장님, 이거 이 버섯 이거는 뭐예요? 들깨가루 버섯찜이라고 해야 될 거예요? 이름이 뭘까요, 이거는?
고사리하고 버섯 넣고 찜했는 건데.
찜한 거죠. 그리고 오만두이 넣고.
네. 들깨는 시골에서 가져온 들깨가 돼가지고 싱싱할걸요.
아, 예. 맞아요. 맛있네요.
전구지 찌짐은 코코넛하고 감자가 갈아갖고 들어갔기 때문에 맛있는.
코코넛요?
네.
아, 향이. 아, 이런 향이었구나.
다르죠?
예.
밀가루만 하면 맛이 없어요.
그러니까 뭔가 풍미가 있거든요. 그 향하고. 근데 이게 뭐지 싶었는데 뜬금없어요.
감자하고 코
코코넛, <laughs> 코코넛이 들어간. 음. 음. 고추튀김도 먹어보자. 와, 이거 새우는 쌈 싸가지고 먹어보자. 밥 반은 곰탕에, 반은 재첩국에 말아서 먹어야지. 음. 아. 아. 난 왜 이렇게 재첩국이 좋지? 음.
음. 음. 아, 김치 맛있네. 아. 음. 마지막 고추튀김. 음. 아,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